네, 안녕하세요. Jyedream입니다. 오늘은 2024년 5월 18일 토요일입니다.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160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을 보내고 있는데요. 20대부터 10km 마라톤을 뛴 지 10번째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원래 1시간 이내에 보통 들어오는데 오늘은 1시간 4분 정도 걸렸고, 이번 주에 워낙 일정이 많았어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하프 마라톤이 됐건 다른 도전이 됐건 영상 촬영 챌린지도 계속해서 이어나갈 예정이니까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